안녕하세요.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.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BMW 육백, 육백은 영어 단어 여섯 글자 단어를 가지고 초등학생 저학년들 그리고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학생들을 위하여 문법과 writing 그리고 영어 단어 학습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도록 로고스 영어에서 개발한 신개념 영어 학습법으로 영상을 제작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. 오늘 강의에서는 be동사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. 그동안 삼십 차 BMW 육백의 삼십 차까지 일반 동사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. 자, 오늘부터는 자, be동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동사의 종류는 일반 동사와 be동사 두 종류라고 했습니다. 오늘은 be동사에 대해서. 자, 우리가 일반 동사에는 알파와 베타와 감마. 자, 우리가 어떤 뭐라고 했죠? 형식과 내용과 그 다음에 기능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게 일반 동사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be동사에는 이 알파, 알파와 베타와 감마 중에 베타 의미의 내용이 없다라고 했습니다. 없기 때문에 우리가, 우리가 일 번 방 주어, 그 다음에 be동사, be동사가 이 번 방이죠. 그리고 삼 번 방, 삼 번 방에서 내용을 보충해 줘야 한다고 했습니다. 이 삼 번 방의 이름이 바로 그래서 보어라고 하였습니다. 자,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삼 번 방이 바로 com, complement라고 해서 보충방이 되겠습니다. 이 삼 번 방에는 명사나 또는 형용사가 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명사가 오는 구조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. 로고스 브카 천 그리고 천백 영어 단어 여섯 글자 단어 학습을 하시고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보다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. 자, 일 번 방은 주어가 되는 거고요. 이 번 방에는 be동사가 올 겁니다. 오늘은 삼 번 방, 바로 보어에 해당되는 방이죠. 보충해 준다고 했습니다. 명사가 들어올 것입니다. 그 동물들은 일 번 원숭이들, 삼 번 이다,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또 animals. 자, 복수가 되니까 이 번 방에 are가 오는 것이고요. 삼 번 방에 monkey에다가 s를 붙여 주었습니다. 자, 그 변호사는 일 번 나의 남자 조카, 삼 번 다 이 번이 됩니다. The lawyer is 나의 my nephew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. 나의 후배의 선택은 일 번 그림자, 삼 번 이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나의 후배가 뭐죠? 주니어죠. Junior's apostrophe s를 붙여야겠죠. 그리고 선택 choice를 써주시고 동사는 be동사 is, 그 다음에 a shadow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. 그 박물관의 숫자 번호는 일 번 십일, 일레븐이다 이 말이죠. 그 다음에 the number 먼저 써주시고 number of the, 자, 칸이 넘어가네요. 박물관 museum, 그렇죠? 자, 뒤, 어, 뒤에서 of로 수식한다고 했습니다. is 숫자 일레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왕자의 성은 일 번 지하철, 삼 번 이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또 생명이 있는 명사에서는 apostrophe s를 써줘야겠죠. 그리고 성은 castle, 그 다음에 is 지하철 a subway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. 그 결과는 일 번 나의 어머니의 노력, 삼 번 이다 이 번이 되겠죠. The result is 나의 엄마 my mother's effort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. 그녀의 상징은 일 번 그 노란색 바이올린, 삼 번 이다 이 번입니다. 소유격 그녀의 symbol 이렇게 써주시겠죠? 자, is the 노란색 yellow죠. 그 다음에 violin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. 자, 이 시간부터 우리가 일반 동사에서 be동사로 넘어온다고 했습니다. 자, be동사는 의미가 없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삼 번 방에서 보충해 준다고 했습니다. be동사는 우리가 am, are, is 세 종류가 있죠. 인칭에 따라서 바꿔집니다. 자, 계속적으로 우리가 과제 준비해 놓았습니다. 그 천국의 숫자는 일 번, 십이, 삼 번, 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나의 사촌은 일 번, 테니스 선수 삼 번, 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. 그 전투의 상징은 일 번, 노력 삼 번, 이다 이 번이 됩니다. 그녀의 어머니께서는 일 번, 가수 삼 번, 이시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be동사, be동사 뒤에는 우리가 의미를 보충해 주기 위해서 명사나 형용사가 온다고 했습니다. 이 시간에는 명사가 오는 겁니다. 그녀의 카메라는 일 번, 아니 그의 소유격이죠. 그 농부의 성 삼 번, 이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 다리 구조물입니다. 사람들이 다니는 다리 일 번 나의 아버지의 삼 번 아버지의 차고 삼 번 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. 그 수수께끼 퍼즐이죠. 퍼즐들입니다. 복수입니다. 일 번 하나의 시스템 삼 번 이다 이 번입니다. 자, 이 시간에 BMW 육백, 육백에서 be동사 뒤에 명사가 오는 구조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